바야흐로 봄. 요 며칠 기분이 영 별로라 머리를 잘랐습니다. 가는 길에 마주한 봄청년. 머리 자른 주 주말에 집에만 있기 뭐해서 출사를 나갔어요. 근데 흐린 하늘이 야속하기만 하네요. 미세먼지 농도가 지난지 롯데타워가 흐리게 보이네요. 조금 괴랄한 랜드마크라고 저는 생각해요. 다행인 건 점점 해가 뜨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올림픽공원. 구름이 살짝 걷히고 있는 것 같아요. 봄나들이 나온 아주머니들이 담소를 피우고 산수유꽃도 예쁘게 피었습니다. 삭막한 풍경에 연보라의 진달래가 반갑네요. 삼삼오오 모여서 봄을 알리는 중입니다. 괴랄한 롯데타워와 직선으로 뻗은 도로가 좀 묘했어요. 아직 꽃이 만발하진 않았지만 행락객들이 꽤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봄 소식을 전하는 목련은 만개를 했습니다. 꿀벌이 나오긴 조금 이른 날씨인지 보이지 않네요. 햇빛이 슬슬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이돌 콘서트가 있는지 사람으로 가득합니다. 집도 많은데 또 집을 만들고 있네요. 여유롭게 걸어가다 보면 몇몇 봄꽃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목련은 진짜 많아요. 봄을 느끼게 해주는 즐거운 산책길. 이건 느티나무인데요. 보호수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올림픽공원에는 호수도 있어서 다양한 구경을 하기 좋았어요. 물에 비치는 버드나무 같은 나무도 운치가 있습니다. 일렁이는 물결도 기분이 좋았고요. 올림픽 정신이 깃든 만국기 게양대입니다. 적당한 바람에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건 성화라고 하네요. 올림픽을 기념하기 위한 이런 장치들은 처음 봤어요. 신기해서 한참을 보고 있었습니다.
벚꽃도 살짝 피었네요. 사월 초에는 만개할 것 같아요. 초점을 잘 잡아줘라 카메라야.
힘들어서 미안해.
몇몇 개체는 이렇게 많이 피기도 했어요. 봄 하늘과 벚꽃의 조화는 언제나 짜릿하네요. 실컷 즐겨주겠습니다. 점차 맑아지는 하늘이 고맙습니다. 아무래도 전 날씨의 요정인가 봐요. 이건 나홀로 나무를 보러 가는 길에 본 버드나무인데요. 나홀로 나무보다 이 친구가 더 예뻤어요. 나홀로 나무는 활엽수인 줄 알았는데 침엽수더라고요. 사시사철 푸르른 매력을 느낄 수 있겠네요. 까치 친구를 만났습니다. 반가운 사람이 오려나? 가장 먼저 봄을 느끼게 해주는 목련나무는 가장 빨리 집니다. 아쉬움에 한참을 바라보는 지는 꽃들이에요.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색깔이 자극적이라 담아봤어요. 만개한 벚꽃나무와 계란한 롯데타워가 의외로 조화롭습니다. 여기에 고양이까지 다니면 완벽할 텐데 말이죠. 그날 그냥 집에 들어가기 조금 그래서 한강을 갔어요. 달이 열성적으로 웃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팟에서 물을 봤어요. 불을 다 껐던데 오히려 좋았습니다. 저 멀리 강북 풍경도 즐겨주고요. 남산타워를 보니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이네요. 그리고 일요일엔 가족들과 쇼핑을 하러 갑니다. 토요일과는 다르게 화창한 날씨예요. 집 앞에 꽃이 피었고요. 해가 쨍하니 선크림을 잘 바르고 다녀야겠어요. 올림픽공원을 거닐며 찍은 사진을 현상 스캔하러 갑니다. 이 길이 어느덧 푸르러졌다니 신기하네요. 멋쟁이 보라색 할아버지도 봄을 알리나 봅니다. 봄꽃 사이로 일상 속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들. 괜히 부러웠습니다. 가족들과 차를 타고 쇼핑을 하러 갑니다. 일요일이라 차가 많지 않아 다행이에요. 길거리에도 흐드러지게 벚꽃이 피었네요. 봄이 좋은데 밉기도 하고 그렇네요.
속도가 이걸 좋아했는데 황색이죠.
보리밥으로 건강한 한 끼, 된장도 보글보글, 뭔가 찍어먹는 매콤한 장 맛있었어요. 옷도 잘 샀고 여러모로 기분 전환됐던 주말이에요. 여러분도 행복한 봄을 보내시기 바라요.